간단하게 알겠죠? 내 사비로 했던 거야. 막 엄청 애잔한 듯이. 예? 범죄를 뒤엎으려고, 범죄를 숨기려고 개슈한 것 같고 내 사비로 한 거야. 나, 나 지금 억울해. 되게 억울해. 날 뒤집어 씌우네. 막 이런 개소리 하면서. <laughs> 누련이 저런 사람이야. 막. 그리고 뭐 누련이 의인인 척한다. 아버님 따라가십시오. 예? 유족이 원하는, 유족이 원하는 주장만 외치고, 예? 유족이 원하는 것만 그냥 해요. 유족 그냥 다른 거 그냥 뭐 뛰어나거나 잘나거나 잘난 척 하지 말고 유족. 그리고 지금 보니까 정민이 구하지 않으려는 거 우리 알죠? 여러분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게요. 그럼 정민이 구하지 않으려는데 얘들 왜 왔을까라고 오늘 생각해봤어요. 정민이 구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 우리 이제 알죠? 그런데 정민이를 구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왜 왔을까? 왜? 제가 이거 너무 카메라 높여놨네. 네, 맞습니다. 공을 내세우면서 배임하면, 네, 배임 자체가 범죄입니다. 범죄하지 마십시오. 범죄 불법, 형사적으로 범죄고요. 민사적으로 불법행위입니다. 배임하지 마세요. 그리고 업무상 배임이고요. 그 다음에 지가 또 공을 내세우고 있잖아요. 자기가 정민이 위한다고. 회사에서 보고 없이 마음대로 하면 잘리세요. 맞습니다. 타티차리님. 맞습니다.